2025년 9월 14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교회는 언제까지 세상에 존재하는가? 무형교회는 언제까지 세상에 존속하는가? 무형교회는 주님 재림할 때까지만 존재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주님이 공중재림하신 후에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성경에서 마지막으로 교회라는 말은 계시록 22장 16절로 끝이 난다. 계시록 3장의 교회 시대까지만 교회라는 말이 나오고 7년 환란이 시작될 때부터는 교회라는 말이 성경에 나오지 않는다. 이미 지상교회도 다 들림받아서 올라갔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지금도 성도들을 초청하시고 계신다. 주님께서 지금도 생명의 양식을 함께 나누는 잔치에 초청을 하신다. 주님은 전지전능하심으로 못하실 일이 없으시지만 성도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존중하여 강제로 문을 열지 않으시고 내가 안에서 문을 열어줄 때만 내 속에 성령으로 들어오시는 주님이시다. 계시록 7장 9절에서 14절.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환난에서 구원을 받아 보좌로 올라온다. 휴거를 놓친 자들은 환난의 불속 가운데 연단을 받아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영혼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올라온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지구촌에서 태어나 죽은 것으로 끝이 나는 인생을 설계하지 않으셨다. 지구는 이제 수명을 다하였다. 그래서 특산품 열매를 맺은 포도송이 첫 열매들을 뽑아 새 우주로 옮기시는 휴거를 계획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한 영원한 계획은 무엇인가? 계시록 21장 3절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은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영원히 함께 사는 영생의 삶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의 신부들을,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창조한 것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새 땅으로 내려온 목적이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영생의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의 보좌가 내려오는 것이다. 계시록 21장 2절에서 10절 새 예루살렘이 새 땅으로 내려온다는 말이 계시록에만 세 번이 기록되어 있다. 새하늘과 새 땅 시대는 사망을 영원히 멸한 시대이다. 지구촌의 통곡소리와 애통하는 눈물도 영원 세계에서는 다시는 볼 수 없는 영생의 나라이다. 이사야 25장 8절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하였다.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눈물이여 안녕, 죽음이여 안녕, 슬픔이여 안녕, 가난이여 안녕, 고통이여 안녕이다. 이 엄청난 새하늘과 새 땅 영원 세계를 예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 무궁 세세토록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인간의 역사는 어떠한 역사가 있는 것인가? 인간의 역사는 선한 역사가 있고 악한 역사가 있고 평화의 역사가 있고 전쟁의 역사도 있고 행복한 역사가 있고 불행한 역사가 있다. 대한민국 5천년 반만년 역사 속에 일제치하 36년 역사는 불행한 역사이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성 파괴 600만 명 학살로 인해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진 디아스포라는 불행한 역사이다. 인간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진행되는 역사인 것이다. 골로새서 1장 25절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에베소서 1장 9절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지금 대한민국 역사도 미국의 역사도 북한의 역사도 이스라엘의 역사도 전 세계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인류 구속사, 하나님의 경륜 프로그램 계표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천년왕국 시대를 통하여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하나님은 인간 농사, 인간 경작의 대가이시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4000년, 신약 2000년 인간 농사를 지으시고 천년왕국 시대 1000년 동안 인간 농사를 경작하시고 도합 7000년 동안 인간 농사를 지으시고 지구 소멸 후 새하늘과 새 땅 영원 세계를 계획하셨다. 에덴 동산 아담 창조 이래 인류 역사 6000년 끝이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천년왕국 시대이다. 예수님이 구름 타고 백마 타고 무기또 상공으로 지상재림하심으로 인간 역사 6000년이 막을 내리고 새로운 인간 역사 7000년이 시작되고 막을 올리게 된다. 천년왕국 시대가 끝이 나면 인간 역사는 7000년으로 종결을 짓고 지구는 소멸되고 7000년 인간 역사는 완전히 막을 내리게 된다. 7000년으로 인간 역사의 파란만장한 대단원의 막이 내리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이고 하나님의 신비한 것이다. 예수님이 통치하는 천년왕국의 의미는 무엇인가? 모든 만물이 창조 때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이다. 즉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 것이다. 천년왕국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야곱의 환란 대환란 때 예비처 보호처에서 보호받고 양육받은 유대인들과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은 양 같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간다. 초림 종주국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천년왕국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시는 것이다. 천년왕국은 사단 마귀의 귀신들이 아예 없는 시대이다. 계시록 20장 2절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하였다. 하나님께서 미가엘 천사장을 통하여 사단 옛뱀 용을 잡아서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감금하여 마귀가 없으니 죄악이 없는 시대이고 죄가 사라진 시대이다. 천년왕국은 처음 하늘인 옛 하늘과 처음 땅인 옛 죄악의 땅이 변하여 새롭게 창조된 세상 즉 새하늘과 새 땅이다. 계시록 21장 1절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에덴 동산 회복인 새 땅으로 이 지구가 새 창조될 때 엄청난 지각 변동이 있다.
토질이 새롭게 변화되고 하늘까지도 변화된다. 하늘에 오염된 공기까지도 완전히 하나님께서 변화시켜버린다. 천년왕국 새 창조의 역사는 무엇인가? 새 창조의 역사는 아담 이후에 죄악으로 오염되고 타락한 것들을 완전히 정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이다. 물의 근원이 새 창조로 바뀌고 하늘의 공기도 새 창조로 바뀌고 땅의 토질도 새 땅 토질로 바뀌고 자연계의 동물도 새 창조로 모두 다 바뀐다. 천년왕국은 누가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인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목배임을 받은 순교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분봉왕으로 왕노릇한다. 계시록 20장 4절 분봉왕들과 특별 소유 세 왕들과 만왕의 왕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 천년왕국 시대를 천년 에덴 시대라고도 한다. 천년 에덴 시대는 기쁨의 찬송이 울려 퍼지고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시대이다. 천년 에덴 시대는 죄가 없는 시대이므로 동물 짐승들까지도 온순하고 유순해진다. 사자, 곰, 호랑이들이 양처럼 온순하고 유순해진다. 천년 시대는 인간 세계에 평화가 오고 짐승 세계에도 평화가 오는 시대이다. 에덴이 된 천년왕국 시대는 하나님께서 인간들과 함께 사는 시대이다. 천년 에덴 시대는 마귀도 없고 죄도 없고 사망도 없고 질병도 없고 늙어 죽는 것도 없고 병들어 죽는 것도 없고 900년 1000년 장수하는 시대이다. 왕이 되어 통치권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통치했지만 모두 다 실패작이었다. 인간 왕들은 모두가 죄인들이다. 초대왕 사울왕도 다윗왕도 솔로몬왕도 모두 다 죄로 인하여 하나같이 실패작 통치이다. 통치자로 왕이 된 인간들은 진리도 없고 진정한 의도 없고 탐욕으로 음란으로 가득 찬 정치만을 했다. 죄 많은 인간 통치는 하나같이 다 실패작 통치인 것이다. 천년 에덴 시대 통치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거룩의 통치, 자비의 통치, 공의의 통치, 사랑의 통치, 지혜의 통치, 완전한 평강의 통치이다. 계시록 20장 4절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보좌에 앉은 자들이 누구인가? 24장로는 주님과 함께 심판사역을 감당하는 왕권자 주님의 신부들이 아닌 것이다. 심판의 권세를 받고 보좌에 앉은 자들은 주님과 함께 심판사역을 감당하는 주님의 신부가 된 왕권자들이다. 심판의 권세를 받고 보좌에 앉은 왕권자 휴거 신부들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제사장 직분과 왕권을 동시에 겸직하는 특별한 권세를 가진 휴거 신부들이다. 휴거 신부들은 천년 에덴 시대의 모든 백성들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찬송과 말씀으로 예배를 인도하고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천년 에덴 시대에 그리스도의 왕권을 주님께로부터 위임받고 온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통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왕국이란 뜻은 무엇인가? 만왕의 왕 주 예수 그리스도 전능하신 창조주 메시아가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리기 때문에 왕국인 것이다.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하였다. 스가랴 14장 9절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천년 에덴 시대에 여호와께서 천년 동안 천하의 왕이 되셔서 천하를 다스리고 통치하실 것을 문자적으로 믿고 잘 깨달아야 한다. 스릴 넘치는 감동과 환희의 천년, 왕국시대 천년 에덴시대가 눈앞에 가까이 오고 있다. 깨어서 신부단장 잘하여 제사장 직분과 왕권 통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이 휴거 신부들이다. 창세전에 계신 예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시간을 만드셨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7,000년을 가지게 하셨다. 구약의 4,000년, 신약의 2,000년, 천년왕국 1,000년을 다 합치면 7,000년으로 계획하셨다. 영원전으로 시작하여 구약 4,000년 플러스 신약 2,000년 플러스 천년왕국 1,000년은 7,000년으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은 영원 세계이다. 휴거 성도들은 계시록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이 매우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한다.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다. 이기는 자에게 허락된 말씀들이 강하게 명시되어 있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믿음, 사랑, 순종을 가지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고 이긴 자가 되어 휴거 신부가 되길 바란다. 계시록의 심판의 나팔은 칠양각 나팔이다. 구약시대 여호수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양각 나팔은 심판의 나팔이다. 계시록의 심판이 일곱 나팔은 여리고성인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이다. 요한계시록 심판의 나팔은 구원의 나팔이 아니고 세상 죄악을 멸하는 심판의 나팔이다. 아멘.